자, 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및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력 잡는 나프로입니다. 자, 금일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이 보기 전에 일단 주주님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가 기다렸던 이 슈팅이 오늘 강하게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장중에 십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고점을 높여주면서 현재 이 거래대금까지 좀 많이 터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이 현재 육천칠백억 원 이상 쏠리고 있는데, 이 거래대금 자체가 쏠리는 게 사실상 이 시장에 관심, 관심이라고 하면 돈이죠. 이 수급 자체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현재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지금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오면서 이 장대 양봉까지 만들면서 앞전, 자, 이만 오천 원 요 라인이죠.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달성했던 이때 그 지난 이제 체코 원전 수주 소식에 올랐다가 다음날 이제 웨스팅하우스 소송으로 떨어진 이때 요 이만 오천 원, 이 이만 오천 원을 강한 흐름으로 좀 재돌파를 할 수 있을지, 또는 이렇게 또 강한 흐름이 나왔을 때처럼 이렇게 올라왔던 부분을 반납을 하게 될지 지금 시점 너무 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을 해서 보시고, 금일 이 강한 슈팅 이후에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지 또는 이 오른 만큼에 대한 반납을 하게 될지 이슈 체크하면서 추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영상 또 널리 퍼져서 우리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힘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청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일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 이 진출 기대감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장중 십 퍼센트 급등이란 내용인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어, 가스터빈 이 수출 공동체를 꾸렸다는 소식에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는 전날 이 한국남부발전 국내 협력사 아홉 곳과 이 가스터빈 수출 공동체 팀 코리아 이 업무 협약을 지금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스터빈 기술 개발과 산업 이 생태계 육성에 협력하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모색한다는 계획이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와 이 남부발전은 미국 시장 공략 등 공동 이 마케팅에 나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미국 진출 기대감에 이제 시장에 반영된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지만, 자, 다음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럼프 입에 한국 증시 요동, 원전 조선 웃고 이 차 전지 울었다. 지금 트럼프 이기 이제 행정부가 출범을 하고 지금 국내 증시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이제 이 행정명령을 통해서 정책 전환이 지금 본격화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내용에 이제 원전 조선주는 전반적인 약세장에 상승했고 이 차 전지주는 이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의 이 지금 현재 정책 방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전주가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를 하면서 미국 에너지 해방이라는 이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 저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에너지와 천연자원 개발을 장려해야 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에 따른 이 원전 활용이 늘어날 것이라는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는 거고, 반대로 이제 재생에너지 관련주 같은 경우는 급락을 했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지구 이 온난화를 해결하기 위한 이 파리 기후 변화 협약, 이 파리 협정 요걸 이제 탈퇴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원전 활용이 더 늘어난다는 것이고, 그에 따른 이 또 수혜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내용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내용 보시면 트럼프 이 기 출범 앞두고 십육 년 묵은 한미 원전 갈등 풀었다. 자, 한국과 현재 미국 정부가 이 원자력 수출협력 약정 엠오유를 체결한 데 이어서 이 한국전력과 이 한국 수력 원자력 그리고 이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지식재산권 분쟁을 종료하기로 이제 극적으로 타결을 했는데, 이 미국의 우리 또 이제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이 양국의 이해관계가 좀 마저 떨어진 결과라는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에 이 한국과 지금 미국 간의 원자력 협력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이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전과 이 한수원 이 웨스팅하우스는 지난 이제 십육 일 지식재산권 분쟁을 공식적으로 종료를 하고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 웨스팅하우스는 미국 이 워싱턴 디씨 연방 항소 법원에 제기했던 이 소송을 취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한수원에 대한 상사중재원의 중재 신청도 취할 예정이라고 지금 밝힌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양측의 이 합의에 따라서 이제 오는 이제 삼월까지 목표로 했던 이 체코, 이 두코바니 이 원전 이 기 건설을 위한 본계약 체결에 대한 또 청신호가 켜지게 되는 거고, 이 분쟁 종료 사실이 알려지자 체코 측은 즉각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페트로 피알라 체코 총리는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번 타결은 어, 체코의 좋은 소식이라며 이 양측의 협상 타결은 이 두코바니의 신규 원전 건설 완성을 지원할 것이며 체코 산업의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또한 이 루카스 불체코 체코 이 상업 통상자원부 장관도 어, 두코바니 원전 건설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좋은 소식이다 라고 또 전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내용도 보시면, 자, 이번 이 지식재산권 분쟁 타결은 지난 팔 일 이 한미가 어, 원자력 수출 및 협력 원칙에 관한 기관 간 엠오유를 체결한 지 일주일 만에 나온 것이고, 당시 그 양측은 공동 자료에서 어, 민간 원자력 기술에 대한 양국의 이 수출 통제 관리를 강화한 가운데 이제 제삼국의 민간 원자력 발전 확대를 위한 양국 간 협력의 틀을 제공하겠다라고 먼저 밝혔었기 때문에 이 원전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진 상황이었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한전, 한수원, 웨스팅하우스는 지금 이 구체적인 협상 조건에 대해서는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밝히지는 않고 있고, 이 원전업계에서는 이 한국 측이 이 웨스팅하우스의 특허 사용료를 지불하거나 또 뭐 일감의 어떤 일정 부분을 분배하는 그런 방안을 제시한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거고, 또한 뭐 중동이라든지 유럽 등 이 지역별 안배 조건도 좀 있는 것으로 좀 관측이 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또한 뭐 일부 시장 자체를 미국 측이 양보한 것으로 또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럼에도 이 앞으로 확대될 이 원전 시장에서 그동안 사실 발목을 붙잡았던 이 미국과의 해묵은 갈등을 풀고 함께 이 신규 시장에 좀 진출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라는 점입니다. 특히 이 양국 간 이 엠오유 체결 및 이 민간 분쟁 분쟁 타결이 지금 이 조 바이든 행정부 임기가 끝나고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좀 극적으로 이뤄졌다는 데에도 좀 주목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협상에 참여했던 이 정부 고위 관계자는 지금 미국 정부가 끝까지 책임있게 협상을 마무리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었기에 협정을 체결할 수 있었다라고 이제 그날의 분위기도 전해졌습니다. 사실 뭐 한미 이 양국 모두가 어떻게 보면 갈등을 좀 해결하지 못한 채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할 경우에는 또 이게 원점부터 다시 좀 논의해야 하는 좀 부담을 안고 있었기 때문에 이 양측이 좀 한 발씩 물러서 어 극적으로 타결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배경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출범할 우리 트럼프 이 기 이 행정부가 원전 확대에 대한 의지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에 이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거고, 지금 크린, 크리스 라이트 이 미국 에너지부 장관 지명자는 지난 십오일 인사청문회에서 이 상업용 원자력과 이 엘엔지 포함한 에너지 생산을 확대를 하겠다. 그리고 이 라이트 지명자는 대형 원전보다는 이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을 지금 대안으로 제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영상 후반부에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이후에 이 정부도 이번 협상으로 향후 이 한미 간 원전 협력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이제 산업통상부 지원부 관계자는 이 자유민주주의 진영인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는다면 세계 원전 시장에서 중국이든 러시아에 맞서서 시장을 확대할 수 있을 거다. 신정부 입장에서도 이번 협상이 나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오랜 기간 이 신규 원전 건설 경험이 없는 이 미국 입장에서는 이 원전 건설 및 운영 경험이 풍부한 우리 한국 기업과 손을 잡는 것이 경쟁에서 유리하다는 내용인 거고, 국제통상팀장 이 법무법인 율촌의 안정혜 이 변호사가 트럼프 당선인 측의 원전에 대한 관심이 높은 만큼 현재 원전이든 조선 사업뿐 아니라 원전 분야에서도 한미 양국의 협력을 기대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앞으로 이제 트럼프 지금 대통령이 지금 에이아이 우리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현재 전력을 확보하겠다 지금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미국이 에스엠엘이 현재 계속 좀 지어질 걸로 전망이 되어지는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이랑 우리나라와 원전 동맹을 이 맺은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미국에서는 원전을 계속 지어야 하는데 이 원전을 이 시공을 하는데 있어서 사실상 미국이 능력이 많이 좀 떨어진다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실 동맹국 아닙니까? 지금 이 동맹을 요청을 통해서 미국에 있는 원전들을 건설을 하고, 뭐 그 다음에 유럽과 뭐 중동 시장, 뭐 그 다음은 아시아 시장에 있는 원전들을 같이 좀 나가서 어떻게 보면 또 원전에 대한 전 세계 원전을 지금 쓸어 담자라는 이런 내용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시작이라는 거고, 이 데이터 전력 내용 관련해서 이 한 가지 좀 말씀드리기 전에 좀 중요한 내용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제 당장 내일부터 수익을 볼 수 있는 좀 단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제 시장 상황은 좀 아침에 좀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좀 단타를 좀 하셔야 하는데, 보통 이 종목 선점에 좀 어려움을 좀 많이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나프로가 직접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이 종가 베팅방에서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자 보시면 일월 이십일일 두 시 사십구 분, 두 시 오십 분, 두 시 오십 분, 자 이렇게 장 마감 전에 미리 종목들을 선점을 해서 어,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미 이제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해 계시고 또 금일도 이렇게 고맙다고 메시지 좀 많이 주셨는데, 어, 먼저 진심으로 좀 축하드리면서, 자 이번에 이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현재 뭐 물론 지금 구독이 안 되어 있으신 분이더라도 이번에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이 띄워드리는 제 번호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이 번호로 종가 베팅의 줄임말 종베라고 문자 보내시면 금일 이 특별히 백 명 한해서 방에 좀 입장을 시켜 드릴 건데, 입장하시면 이 좋은 결과로서 이제 웃음이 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제가 뭐 대가를 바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자 보시면 자 백 퍼센트 무료 보이시죠? 무료니까 이 부담 없이 문자 보내시고 들어오셔서 이 종목들 확인만 해보셔도 투자 시야가 넓어지실 거니까 편하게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요 번호로 종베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제는 좀 어떤 종목을 추천을 좀 드렸고 수익이 좀 얼마나 좀 나왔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알테오젠. 자, 매수가는 종가 및 종가 직전, 매도가는 자율매도. 자, 미국 이 할로자임 승소 및 추가 이 엘오 매출 수혜 기대감으로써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우리 알테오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종가 얼마입니까? 삼십이만 오천 원. 자, 금일 고가 삼십사만 육천 원. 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 종가 및 종가 직전 매도가 자율매도. 자, 이십사조 원 체코 원전 및 우리 루마니아 사업 수혜 기대감으로써 추천해드렸는데, 차트 한번 보면, 자, 어제 이십일일 종가 얼마입니까? 만 팔천사백사십 원. 자, 금일 고가 얼마입니까? 이만 이천삼백 원. 자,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원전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금일 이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자, 다음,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종가 및 종가 직전 자율매도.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수혜 및 우리 에이아이 시장 상승 수혜 기대감으로서 추천해드렸는데, 자, 한번 보면, 자, 전일 얼마입니까? 종가 이천구백삼십오 원. 자, 금일 고가 삼천삼백칠십 원. 자, 약 십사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세 종목 뭐 다 못 잡으셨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비에이치아이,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렇게만 잡으셨더라도 어, 못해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백만 원만 가지고 이 삼, 사십 퍼센트면 하루에 뭐 최소한 못해도 한 이십만 원씩 이렇게 벌어가신다는 생각으로 어, 잡아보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어제도 보여드렸고, 이 전에 이 전진건설 로봇이라든지 루닛, 자, 일신석재 이렇게 이십일 월요일 날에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 주식장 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주식장 자체가 현재 이 과매도권에 들어온 상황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전날 알려드리면 사고, 그리고 오전에 빠르게 팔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보셔야 되고, 그런 종목들이 현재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종목을 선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나프로가 직접 그거를 해소시켜 드리면서 알려드릴 거고, 뭐 처음이라서 무섭고 겁난다 하시면 한 주만 사보시고 보고 안 사셔도 됩니다. 일단 들어와서 관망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게 보게 되시면은 사실 안 살 수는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나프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일단 확인해 보시고, 자, 보여드리는 번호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이 번호로 이 종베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특별히 이번에 백 명 한해서 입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트럼프 에이아이 프로젝트 발표 최소 오천억 달러 스타게이트 출범. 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에이아이 프로젝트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소 지금 오천억 달러 이 스타게이트를 출범을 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칠백십육조 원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이 프로젝트 관련해서 좀 역사상 최대 규모인데, 지금 이제 기업들이 보면, 자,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일본의 이 소프트뱅크, 그 다음에 이 오라클, 이 오라클이 앞서 이제 말씀드린 이 미국의 에스엠알 기업인데, 자, 여기서 지금 이 스타게이트라는 이 합작 회사를 설립을 해서 이제 앞으로 이 안정적인 이런 전력 공급을 위한 이런 인프라 관련 이 수혜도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엄청나게 좀 크게 늘어날 텐데, 자, 에이아이 지금 센터 전력을 지금 확보를 하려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령을 총동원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상권한을 통해서 이 에이아이 공장 전력을 확보를 하겠다. 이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 에이아이 지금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는 오라클 이 에스엠알이라든가 이 원전이 필수적으로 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에너지 생산량의 당장에 자, 지금 두 배가 지금 필요하다고 발표를 했고, 추후에는 더 많이 좀 필요할 거다 얘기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회사입니까? 지금 이 원전 에스엠알 관련해서 자, 글로벌 이 파운드리 대표 기업으로 지금 여러 이 선도 기업들의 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원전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 뭐 에스엠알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급이 들어온다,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일단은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현재 이만 오천 원 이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어, 정말 좋은 그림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어, 왜냐면 이 거래대금 자체와 이렇게 크게 터지면서 지금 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할 때 이 새로운 이 기준봉이 좀 생기는 건데, 근데 뭐 만약에 이 오늘 이만 오천 원 선을 돌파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요 정도 구간에서 뭐 조정을 보이고 마무리가 되더라도 지금 이 고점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앞에 있던 이 물량, 이제 물량들 다 소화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주가가 나눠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자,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날을 좀 잡은 상황이라서 좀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 주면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오천 원이라는 이 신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가 우리가 그 체코 두기 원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서 이때 선정이 되면서 이제 기대감으로서 주가가 올라갔던 건데, 자, 현재 삼월 달에 본계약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계약 관련해서 더 이상의 뭐 이변이라든지 이런 거는 없을 것으로 봅니다. 왜냐면 이번에 웨스팅하우스와 우리나라 이 한수원과 결국에 합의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다. 그래서 뭐 체코도 대환영이라고 지금 한 상태에서 이 삼월달 무조건 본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자, 이때 지금 이 본계약의 이 기대감에 올라갔던 이만 오천 원인데, 그럼 이 본계약을 하게 되면 얼마까지 가겠습니까? 최소 요 앞전 삼만 원대, 삼만 원 이상은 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당연히 삼만 원이 아니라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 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일 차 이만 오천 원 이후에 이제 삼만 원대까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제 이후에 영상들 또 업로드를 해 드릴 거고, 근데 이제 삼만 원대에 갈 때까지의 어느 정도 시간은 좀 필요합니다. 근데 어느 시점에 이제 올라갈지 현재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시점을 좀 기다리면서 이제 지속적으로 영상 업로드를 좀 해드릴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기다리는 와중에 이 요즘 장 상황은 아침에 이렇게 빠르게 좀 단타를 해서 좀 수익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우리 종가 베팅방 장 마감 전에 이제 미리 알려드리고 있으니, 자, 리스크 관리 없이 좀 빠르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지금 많습니다. 저 말씀드린 우리 종가 베팅방 보여드리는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요 번호로 종베 이 문자 보내시고 제가 이렇게 미리 잡아드리는 종목들 확인 꼭 하시고 수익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결론 지으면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영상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세력 잡는 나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